시편 전체 150편의 시 중에서 116편의 시는 표제어가 있지만 34편의 시에는 표제어가 없습니다. 표제에는 시의 저자 또는 저술 시기나 또 배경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또는 시는 하나의 노래이기 때문에 연주 방식이나 사용된 악기가 언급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33편과 같이 표제가 없는 시편은 저자가 누구이고 또 저술 배경이나 시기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통해서 짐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시는 고난에 관한 내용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또 기쁨과 감사의 찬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의 내용으로는 뭇 나라의 도모 또는 뭇 백성의 계획, 그리고 또 군대, 힘, 용사, 군마 이런 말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때에 전쟁에서의 승리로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느 전쟁에서 승리냐 하는 것을 또 찾아봐야 합니다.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표제가 이렇게 다윗의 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암몬 연합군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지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많은 학자들은 열왕기하 18장의 내용으로 히스기야 시대에 앗수르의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친 사건을 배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의 전반부에서는 찬양으로 초대를 하고 있고 또 중간 부분에 있어서는 찬양의 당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 고백과 간구로 마지막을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찬양의 당위성을 살펴보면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9절 말씀이죠. 한마디 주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생기고 주님의 명령 한마디로 모든 것이 견고하게 제자리를 잡았다. 9절부터 시편 33편 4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이 진실과 능력의 말씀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올바르고 진실하다고 말을 하고 있고 또 6절에서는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모든 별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9절에서는 주님의 말씀 한마디로 모든 것이 생기고 주님의 명령 한마디로 모든 것이 견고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과학기술이 워낙 발달한 상황이라서 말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휴대폰 조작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음향을 끄고 켜는 일들, 그리고 또 집에 있는 이 전등까지도 켜고 끄고 또 커튼까지도 말로 이렇게 켜기도 하고 끄기도, 닫기도 하고 열기도 합니다. 이 과거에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찾아볼 수 있었던 것을 이제는 실제 우리 생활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이 네트워크가 이루어져서 또 언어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초자연적입니다. 이것은 과학기술로 설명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듯이 말씀으로 천지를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병자들도 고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고 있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성경 외에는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열방의 주재가 되시기 때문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주님은 뭇나라의 도모를 흩으시고 뭇 백성의 계획을 무효로 돌리신다. 10절과 11절의 말씀에서는 뭇나라의 도모와 뭇민족의 계획을 하나님의 모략과 또 품으신 뜻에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아무리 도모를 하고 계획을 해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계획을 소용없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작정과 그 마음에 품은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뭇 나라들의 도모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것들과 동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아무리 작전을 잘 짜도 계획을 또 치밀하게 잘 세워도 무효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강대국의 뜻에 따라 세계 역사가 흘러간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도 역시 강대국인 러시아가 침공하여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그것을 막기 위해서 더 큰 힘이 있는 미국을 주도로 해가지고 나토 회원국들이 도와주고 있는 것을 볼 때에 꼭 힘이 센 쪽이 역사의 주도권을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러시아가 아무리 군사대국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도모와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반대된다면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토가 더 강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또 이 전쟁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볼 때 강대국에 의해서 자신의 강대국들이 자신의 힘을 또 가지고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약소국을 침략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야욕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전쟁이 속히 끝나기를 우리는 또 기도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할 뿐입니다. 모든 오늘 본문의 배경이 산헤립의 침공, 그것과 관련된 것이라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결국 히스기야의 항복을 받아내고자 하는 것이 앗수르의 도모이고 계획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앗수르가 유다보다 약했기 때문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다 무찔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열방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시기에 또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그렇다 주님의 눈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살펴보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사모하는 사람들을 살펴보시고 그들의 목숨을 죽을 자리에서 건져내시고 굶주릴 때에 살려주신다. 16절부터는 구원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을 할 수 없고 또 용사가 힘이 크도 스스로 구원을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쳐서 멸망시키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이 승리를 얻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많은 군대가 쳐들어오고 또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정복하려고 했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많은 군대, 용사, 군마, 이것은 모두 인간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강력한 힘이 승리나 구원을 보장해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승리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주님의 눈은 많은 군대를 가진 자에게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에 하나님의 눈이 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을 살피신다고 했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사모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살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강한 사람들이 자신의 힘으로 구원을 얻고 자신의 능력으로 성공을 한다면 이 세상에 약한 사람이 설 곳은 없습니다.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만 바라보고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찬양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찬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열방의 주재가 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찬양을 하며, 또 주님이 구원이 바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clears throat> 기쁨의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